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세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 편안히 대답해 주시면 돼요. 어, 소매틱스를 하기 전에 평소 몸 상태는 어떠셨나요?
항상 요즘 좀 갱년기 증상도 있었고 또 이렇게 류마티스 쪽으로 좀 안 좋은 진단 받아갖고 항상 이 삭신이 쑤셔놨거든요. 자고 일어나 언제 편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면은 좀 몸이 대- 전반적으로 좀 안 좋으신 상태였었네요. 그쵸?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소매틱스를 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어, 한 번, 어떻게 보면 제가 한 번도 안 접해본 이런 문화인 것 같고 또 뭐 요가도 안 해본 사람이라 이런 참 신기하기도 하고 <laughs> 예, 내면은 부드러우면서 너무 좋았어요. 느낌이 좋고 요즘은 목요일이면 기대가 되고 또 설레는 마음, 예.
음.
한 번도 제가 설렌다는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목요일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예, 요즘은 너무 홀가분하고 좋아요.
음. 아, 그러시군요.
예,
많이 그러면은 소매틱스를 하면서 편안한 느낌을 많이 받으셨나 봐요.
예, 마음도 조금 많이 밝아진 것 같고요.
음, 네.
예.
자, 그러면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소매틱스를 하고 나서 지금의 몸 상태는 어떠신가요?
네. 어, 요즘은 자고 일어나면 좀 이렇게 편안해진 느낌 들어요.
음.
가볍고.
몸이 편안하다. 근데 뭐 보통 약간 관절이 아프 있으신 분들은 밤이나 아침이나 이렇게 좀 통증이 있으시다고 하는데 그런 건 좀 어떠세요?
예, 예. 여기 허리 디스크 있는 거요. 항상 천골이 나, 나, 내가고 이렇게 좀 내려앉아서 고생했거든요. 근데 요, 이 골반 운동 할 때도 좀씩 땡기는 느낌은 있어요. 근데 그 순간 지나면 또 괜찮고.
음.
예.
그러면 하고 나서 이제 이제 수업을 끝나고 이제 정상적으로 지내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몸 상태는 뭐 하기 전보다는 어느 정도 좀 지속되는 것 같으세요?
좀 유연해진 느낌이요. 항상 딱딱하고 이렇게 뭉쳐있는 느낌 들었는데 요즘 좀 많이 좀 가벼워졌어요.
음.
편해지고. 예.
아, 아, 정말 다행이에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렇게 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저, 이제 제가 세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 편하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소매틱스를 하기 전에 평소 몸 상태는 어떠신가, 어떠셨나요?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허리도 아프고 고관절이, 고관절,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관절이 안 좋고 병원 다니고 그러는데 지금 그래도 아프기는 아프는데 심하게는 그때보다 병원 다닌 이후로는 심하게는 안 아프는데 지금은
음. 음,
이거 배워서 그런가 많이 아프지는 않아요. 지금 상태는.
음. 그러니까 보통 관절 쪽이 아프신 거네요.
예, 저는 관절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쵸? 음, 음, 뭐 그러면 움직이실 때 뭐 불편하시거나 그러셨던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또 허리가 또 아프니까 또 어떨 때는 내가 좀 어지럽거든요.
네. 아, 네네.
어지럼이 좀 있어요. 그랬는데 오늘은 그렇게 그냥 좋기만 하고 어지럼증은 지금 이 상태로는 없는 것 같은데요.
아, 다행이에요.
예, 다행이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예.
소맥티스를 하면서 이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아, 전에는 그걸 확실하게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그때는 못 느꼈는데 지금 오늘을 하다 보니까 왜 내가 소리를 지른다 그러면 좋아라는 게 이 입으로 다 나와버렸어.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오늘은 참 이게 골반이잖아요. 이게 움직일 때마다 딱딱 하면서 이 고관절이 탁탁 부딪히는 소리가 너무 잘 내가 좋다는 이유가 그거에 딱딱 맞아 떨어지니까 좋더라고요.
음.
오늘은. 오늘은 피로가 팍 풀리는 것 같고 피곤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구나.
예.
평소에는 그럼 피곤하셨어요?
예, 많이 피곤했어요.
음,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네.
어, 소맥티스를 이제 하고 나서는 몸 상태는 어떠신가요?
몸 상태는 그렇게는 안 좋은데 전에 하기 전에는 참 피로가 많이 느껴졌는데 그때는 지금 배우고 난 그, 그럴까 조금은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배우면은 좋은 느낌이 들어요. 오늘.
음, 피로감도 좀 그럼 줄여, 줄고 관절 부위는 좀 어떠세요?
예, 예. 관절은 이제 아프기는 한데 그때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럼 많이 편안해지셨다는 거네요.
예, 예, 예.
네, 다행이에요.
예.
그러면은, 네, 이렇게 <laughs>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이제 소매틱스를 이렇게 하셨는데요. 제가 몇 가지 하나, 이- 세 가지 정도 질문을 할게요.
네.
어, 먼저 소매틱스 하기 전에 평소 몸 상태는 어떠셨나요?
평소 몸 상태가, 어, 저는 몰랐는데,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였나 봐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여기 왼쪽 골반 쪽이 저는 많이 아프거든요. 아팠는데, 음, 이제 아, 왼쪽 골반만 아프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전반적으로 다, 어, 좀 이렇게 많이 경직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왼쪽 골반이 평소에는 잘 몰랐는데 그래도 이제 좀 불편하셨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어, 소매틱스를 이제 하셨는데요. 이, 이 소매틱스를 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소매틱스를 하면서 어, 왠지 모르게 이게 몸이 많이 이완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특히 제가 많이 경직되어 있던 이제 그 골반 쪽, 그 골반 쪽의 근육이 이렇게 풀어지는 아주 작은 움직임을 했는데 또 불구하고 그게 이렇게 풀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 몸이 풀어지니까 음, 정신적인 그런 부분도 이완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누워있으면 어, 쉽게 정말 코 골 것 같이 어, 좀 이완이 되는 느낌이에요.
음, 긴장이 많이 풀어지시고 많이 편안해지셨다는 뜻이네요. 그쵸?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매틱스를 하고 나서 이제 몸 상태는 이제 어떠신가요?
음, 하고 나면 시원해요, 일단. 시원하고, 그리고, 어, 경직되어 있었던 마음이 뭔가 부정적이었다면, 소매틱스를 하고 나서 이완된 뒤에는, 음, 뭔가 자신감과 긍정감이 더 많이, 어, 생기는, 생, 생긴다라는 느낌이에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질문을 더 드릴 건데요. 이제 소매틱스를 기존에 알고 계셨나요? 어떻게 오- 알고 오셨나요?
제가 소매틱스는 한 십오 년 전에 알고 있었는데요. 이제 책으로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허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면서 이런저런 이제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지인이 소개한 책을 보, 보고 소매틱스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근데 어, 정확하게는 몰랐지만 소매틱스는 몸과 정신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인정을 하고 그 전제 하에서 어, 몸을 풀어주고 정신적인 그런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풀어준다 이렇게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동안 직접 소매틱스를 경험해 본 적은 없었어요.
아, 그러면 이번 클래스가 처음이시겠네요.
그, 그쵸.
그쵸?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아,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